매일매일 인생성경 시편 십오 편 말씀 오늘 함께 보겠습니다. 어, 일단 짧아서 좋네요. 그렇죠? 오 절만 있습니다. 어, 주님의 성산에, 주님의 장막에 거할 자가 누구인가 라는 질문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어, 일반적으로 우리는 교회는 항상 문이 활짝 열려 있어야 되고 어, 모두가 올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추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우리 교회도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제한을 두고 있어서 그렇지 원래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방문하시잖아요. 교회 구경도 오시고 뭐 가장 많이 오시는 분들은 화장실 많이 들리시는데요. 어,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성산에 거할 자, 하나님의 장막에 거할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거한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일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메시지 성경을 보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주님의 방문객 명단에 오를 수 있습니까? 하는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어, 결국 이 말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누구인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예배를 받으시기를 기뻐하는가? 라는 질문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정직, 공의, 진실 그런 말이 언급됩니다. 어, 삼 절에 보면 남을 뒤에서 말로 헐뜯거나 악을 행하는 사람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시 사 절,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를 중히 여기지 말고 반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존귀히 여기라 라고 했죠. 맹세한 것이 있으면 나한테 해가 되더라도 그 신의를 지키고 약속을 지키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고 하고 있고요. 또 오 절에 고리대를 목적으로 돈을 꾸어준다거나 뇌물을 받거나 잘못 없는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 하나님께 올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과 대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기 위하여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오늘 말씀을 보면 삶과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주일 예배, 우리가 드리는 기도회나 집회가 우리의 삶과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예배 따로, 삶 따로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삼 절, 사 절, 오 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이 아, 나 이렇게 살아도 예배 드리는 데는 아무 문제 없어. 그렇게 한다면요, 그건 아마 뭔가 무슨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 만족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그런 착각 속에 하나님과 관련 없는 길을 걸어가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모여서 드리는 예배와 각자 삶에서 드리는 예배는 항상 선순환을 이룹니다. 대개는 우리의 삶에서 또 우리의 처한 상황에서 늘 우리는 넘어지고 깨지고 문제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사실 우리가 떳떳한 마음, 당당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러 오는 날이 도대체 얼마나 됩니까? 하지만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면 하나님께서는 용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은혜로 인해서 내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 힘으로 한 주간 삶을 살아갈 동력을 얻게 됩니다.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또 우리는 결심이 약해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다시 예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을 만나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일어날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사도행전 십오 장 십육 절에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무너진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무너진 장막을 세우실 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 바라시는 예배가 있는데 사실 그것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예배의 성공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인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장막을 찾아 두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우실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이들에게 열려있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장막 안에 온전히 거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